여러분, 광고 보고 콘드로이친 구입하셨나요? 이런 걸 확인해야 효과를 볼 수 있답니다. 얼마 전에 후배가 무릎 아프다고 하소연하더군요. 형님, 콘드로이친 몇 개월 먹는데 효과가 없어요. 그래서 내가 직접 후배에게 알려줬죠. 몇 분만 시간 내서 한번 들어보세요. 첫 번째, 프로테오글리칸. 진짜 연골 성분은 콘드로이친보다는 프로테오글리칸이라는 게 진짜 핵심이죠. 이거 하루에 삼십 밀리그램은 먹어야 합니다. 연어 오만 마리에서 일 킬로그램만 나오는 귀한 거예요. 두 번째, 소연골. 상어 연골 말고 소연골 백 퍼센트로 고르세요. 사람이랑 구조가 비슷해서 흡수가 네 배나 빠르죠. 이거 모르는 사람들이 진짜 많더군요. 세 번째, 항염 성분. 무릎 아픈 이유? 염증 때문입니다. 보스웰리아, 우슬, 뉴질랜드 초록잎 홍합 같은 항염 성분이 최소 두 개는 들어가야 효과를 봅니다. 참고로 우리나라 홍합보다는 뉴질랜드산이 항염작용이 이백 배나 높아요. 그 후배는 가벼운 무릎 운동도 하면서 몇 개월 복용했더니 형님 덕분에 무릎이 진짜 좋아졌고 요즘 등산도 다닌다고 하더군요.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콘드로이친 고를 때 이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. 더 자세한 건 댓글로 물어보시고요. 좋아요, 구독 잊지 마세요.